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옐입니다. 오늘은 스트리머 강지님과 김블루님의 우결 팬아트를 그려봤는데요. 아, 이걸 이제야 그리네요. 사실 요청받았던 스트리머 분들도 꽤 많았는데 일단 제 최애 우결 강블코인부터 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스트리머 팬아트인데요. 기다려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미안해요. 그림 콘텐츠이다 보니 다양한 걸 하니까 계속 스트리머 팬아트만 할 순 없었어요. 암튼 이렇게 강진님, 블루님 그리니까 저는 너무 뿌듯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쁘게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일러는요, 스트리머계의 최강자라 볼 수 있는 강진님을 압도하시는 느낌 뭔지 알죠? 느낌 뭔지 아실 거라 믿어요. 압도하시는 블루님을 표현한 그림입니다. 지금 굉장히 설정 자체도 엄청나게 설레 말이죠. 엄청 설레요. 아, 심장 아파. 저는 총을 잘 그려버릇 하질 않아서 권총 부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또 어떤 그림을 보고 싶으신지, 어떤 스트리머 분들을 보고 싶으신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해주시고 몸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